오, 말벌. 장수 말벌은 아닌 것 같아. 아, 씨. 장수 말벌인 줄 알고 막 깜짝 놀랐잖아. 뭐 하는 거야? 집 짓는 거야? 오, 씨, 나 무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장수 말벌 아니야? 너 무슨 말벌이냐? 집을 지으려는 거야. 이거 이따 와서 다시 봐야 되겠어요. 너무 무서워. <laughs> 아, 요새 장수 말벌 이런 게 막 많이 와가지고 그 말벌은 아닌 것 같아. 집을 짓는 건가? 뭐 하는 건가? 이따가 다시 확인하겠습니다. 이거는, 어우, 저 좀 뛰셔.